이천이십삼 년 세계 사모 수련회 메시지 정리입니다. 사모님은 세 가지 망대를 세우고 세 가지 뜰을 지켜야 합니다. 세 가지 망대와 세 가지 뜰은 사모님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첫째, 일 강 말씀 제목은 세 가지 망대를 세워라. 세 가지 망대는 평신도의 망대, 제자의 망대, 치유의 망대입니다. 평신도의 망대는 기도에 답이 나는 평신도 되게 하는 것이고, 제자의 망대는 빛을 비추는 파수꾼 되는 것이고, 치유의 망대는 플랫폼과 파수 망대와 안테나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망대를 세우려면 보좌의 능력을 얻어야 됩니다. 보좌의 능력이 삼구삼의 키입니다. 이 보좌의 능력을 얻으려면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집중해야 되는데, 이것은 예배와 정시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망대를 세우면 삼구삼이 실현됩니다. 이는 보좌의 능력을 통해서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 응답받는 것으로 모든 문제의 답을 얻고 치유와 능력을 얻는 것입니다. 둘째, 이 강 말씀의 제목은 세 가지 뜰을 지켜라. 세 가지 뜰은 아이들의 뜰, 이, 어, 이방인의 뜰, 아이들의 뜰, 치유의 뜰입니다. 세 가지 뜰을 지키려면 세 가지 뜰의 오직을 찾아야 합니다. 이 오직이 세 가지 뜰의 키로서 오직을 찾으면 유일성과 재창조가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이방인의 뜰의 오직은 다섯 가지 시대의 그리스도입니다. 가문의 영적 문제를 해결하는 영세전 그리스도, 숨은 상처를 해결하는 성육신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응답받는 부활하신 그리스도, 미래 응답받는 재림주 그리스도, 영원한 배경 되시는 심판주 그리스도입니다. 아이들의 뜰의 오직은 남은 자 티씨케이, 엔씨케이를 살리는 것입니다.
치유의 뜰의 오직은 영적 치유, 근본 치유, 삶의 치유입니다. 이 세 가지 뜰을 지키면 각인, 뿌리, 체질이 바뀌게 됩니다. 각인은 하나님의 것으로 편집되는 것이고, 뿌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설계되는 것이고, 체질은 하나님의 것으로 디자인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모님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세 가지 망대를 세우고 세 가지 뜰을 지키게 되기를 바랍니다.